안녕하세요 여러분. K-트로트 레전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믿기 힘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언제나 무대 위에서 빛나던 가수 김용빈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무대가 아닌 일상 속 한 장면이 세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최근 한 식당에서 벌어진 그의 예기치 못한 행동이 직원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눈을 크게 뜨며 순간 숨을 죽였습니다. 평소 겸손하고 따뜻한 이미지로만 알려져 있던 김용빈의 모습과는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순간 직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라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이 충격적인 장면은 곧바로 주변인들의 입을 통해 퍼져나갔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는 믿을 수 없다. 설마 용빈이가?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한 문화 사회 경제 정치 전문가로 잘 알려진 김명준 씨까지 공개적으로 나서며 김용빈이 그런 짓을 하다니 믿기지 않아요. 라고 강한 반응을 보이면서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킬 만큼 큰 이슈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장면이 단순히 현장 목격담으로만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직접 촬영한 영상과 사진을 공개하며 당시의 분위기를 구체적으로 전했고, 이를 본 네티즌들은 정말 사실이라면 너무 충격적이다. 우리가 알던 김용빈이 맞는가? 라며 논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고 대중들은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 속에 숨겨진 배경은 무엇인지에 대한 수많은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그의 평소 행보와 이미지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믿기 어려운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그동안 무대에서 언제나 진정성 있는 노래와 따뜻한 팬 서비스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심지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선행을 이어오며 효심의 아이콘, 따뜻한 스타라는 별명까지 얻었을 정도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라는 질문이 팬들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여러 언론사와 전문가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오해인지 아니면 의도된 행동이었는지, 혹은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이유가 존재하는지 아직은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이 단순히 작은 해프닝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미 대중의 관심은 최고조에 달했고 수많은 매체와 팬들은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이 아니라 스타와 대중, 그리고 사회 전체가 어떻게 한 사람의 행동에 반응하고 평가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사건은 단순한 소문이 아닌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과연 김용빈은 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일까요? 식당 직원들을 놀라게 만든 그 순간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전문가조차 믿기지 않는다 고 말할 만큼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은 앞으로 어떻게 밝혀질까요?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공개될 이야기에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반전과 충격적인 비밀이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사건은 평범한 저녁 시간, 서울 시내의 한 식당에서 일어났습니다. 현장에 있던 직원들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그야말로 얼어붙었고 손님들은 숟가락을 내려놓은 채 눈앞의 광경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소 방송과 무대에서 보여주던 김용빈의 모습은 다정하고 겸손했지만 그 순간 그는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직원 한 명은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다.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놀랐다. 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솔직히 무섭기까지 했다. 너무 갑작스러웠다. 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사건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한 오해나 작은 해프닝으로 보기 어려운 정황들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목격자들이 남긴 영상 속 김용빈은 무언가에 몰입한 듯 표정이 굳어 있었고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불과 몇 초간의 일이었지만 그 짧은 순간은 보는 이들에게는 긴장과 혼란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후 사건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전해지자 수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남기며 갑론을박을 벌였습니다. 그럴 리 없다. 분명 오해일 것이다. 라는 옹호론부터 영상이 사실이라면 충격이다. 평소 이미지와 너무 다르다. 라는 비판까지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특히 김용빈을 오랫동안 지켜본 팬덤 사랑빈 내부에서도 혼란이 커졌습니다. 한 팬은 내가 응원하던 사람이 맞는지 혼란스럽다 며 눈물을 보였고 또 다른 팬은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며 끝까지 신뢰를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을 더욱 뜨겁게 만든 것은 바로 전문가의 개입이었습니다. 문화, 사회, 경제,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가진 전문가 김명준 씨가 방송 인터뷰에서 김용빈이 그런 짓을 하다니 믿기지 않는다 고 단호히 말한 것입니다. 김명준은 평소 침착하고 냉철한 분석으로 대중의 신뢰를 얻어왔기에 그의 발언은 큰 무게를 가졌습니다. 이로 인해 사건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연예계와 사회 전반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건 직후 또 다른 목격자가 새로운 증언을 내놓으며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사실 김용빈은 직원들을 당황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한 손님을 보호하기 위해 나섰던 것 같다는 증언이 나온 것입니다. 그는 현장에서 우연히 폭언을 퍼붓던 손님과 마찰이 있었고 이를 제지하려는 과정에서 오해가 생겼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증언이 공개되자 여론은 다시 뒤집혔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역시 용빈이는 그럴 사람이 아니다. 오해였다 며 안도했고 또 다른 이들은 왜 처음부터 사실을 설명하지 않았나, 더 큰 오해를 만들었다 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사건의 영상이 재차 분석되며 또 다른 해석이 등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프레임별로 영상을 분석하면서 김용빈의 손짓과 표정에서 상당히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수습하려는 의도가 보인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한 심리학 전문가는 김용빈의 시선과 몸짓은 공격성이 아니라 방어적 태도였다 며 사건의 맥락을 달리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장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미 여러 언론사와 유튜브 채널에서 김용빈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의 행동의 진실은 무엇인가? 스타의 민낯을 본 것인가? 팬덤과 사회가 만든 압박의 결과는 아니었는가? 라는 질문들이 연일 기사와 방송에서 쏟아졌습니다. 한편 소속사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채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오히려 이 침묵이 더 큰 혼란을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빨리 해명해 달라고 요구했고 일부는 소속사 앞에 모여 직접 입장을 요구하는 집회를 준비하기까지 했습니다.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행동 논란이 아니라 스타와 팬덤, 그리고 사회적 신뢰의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정치권 인사들까지 국민적 스타의 행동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언급하며 사건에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연예계 사건이 사회 전반의 이슈로 번지는 드문 사례가 되었습니다. 학계에서는 스타 개인의 행동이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사회적 담론을 형성하는 시대라는 분석까지 내놓으며 김용빈 사건은 점차 새로운 문화 사회학적 연구 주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모든 논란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을 지켜보는 팬들의 진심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팬들은 우리가 알던 김용빈은 여전히 따뜻하고 진실된 사람이다 라며 눈물 어린 글을 남겼습니다. 사랑빈 팬클럽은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다 라는 제목의 대규모 온라인 캠페인을 시작했고 하루 만에 수천 명이 참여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식당에서 벌어진 해프닝이 아니라 스타와 대중의 관계, 팬덤과 사회의 시선, 그리고 진실과 오해의 간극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김용빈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소속사가 어떤 태도를 취할지, 그리고 대중이 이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모든 관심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